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구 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 야, 오늘 수익 어마어마하게 얻어갔습니다. 야, 오늘 퍼펙트가 나왔어요. 퍼펙트. 자, 이렇게 퍼펙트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벌어져 버렸죠. 이렇게 오늘 우리 국내 증시 그냥 무너졌습니다. 최근에 흐름이 너무 안 좋아요. 추석 전부터 미국 셧다운 이슈로 주가 계속 밀리고 국채 금리 올라가고 환율 올라가고 여러 가지 정황들이 어, 안 좋은 어, 좀 뭐랄까요, 리스크가 있는 시장 상황이다 보니 주가가 상승을 할 수가 없었고 계속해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 특히나 이제 추석 명절 연휴가 길었습니다. 그래서 연휴도 길다 보니 자금이 이탈되는 자금도 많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 주가 하락 폭이 더 커졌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추석 명절 지나고 나서 이제 다시 반등이 나오겠구나 하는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 전쟁이 터져버렸어요. 전쟁이 터지면서 다시 한번 국채는 치솟아 오르고 유가도 치솟아 오르고 완전 그냥 진퇴양난. 이제는 시장에서 우리가 대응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은 이제 대외적인 변수들, 뭔가 좀 거시적인 경제적인 이슈에 뭔가 호재가 있지 않는 이상 주가 상승은 자력으로는 좀 힘든 상황이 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뭐 전쟁 휴전이라든지 아니면 어 전쟁 뭐 잘 이렇게 타협을 해서 끝났다라는 이슈가 터지지 않는 이상 이러한 분위기는 계속 지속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상승 흐름이 나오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런 기대감에 어 뭐랄까요, 좀 급하게 투자를 하기보다는 시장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 움직임을 좀 체크를 하면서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렇게 시장이 어지럽고 어딜로 튈지 모르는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수익을 얻기에 가장 좋은 투자는 바로 이 단기 트레일링, 어, 단타 매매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 아, 오늘 퍼펙트 어마어마한 엄청난 수익을 얻게 된 날인데, 오늘 종목 추천 다섯 개 나갔습니다. 다섯 개 나갔는데 다섯 개 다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전부 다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기는 완전 퍼펙트한 날이 돼버렸는데, 자, 이렇게 증시가 무너지고 주가가 하락하고 난리가 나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수익을 크게 얻어갈 수 있었던 이유, 너무나도 쉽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증시가 무너질 때가 단기 트레일링으로 수익 내기 너무 쉬워요. 너무 편합니다. 왜? 이럴 때는요, 여러분들 자금이 몰리는 쪽으로만 몰리거든요.
시장이 안 좋고 분위기가 안 좋아서 사람들 전부 다 관망하거나 투자를 꺼려 할 때 상승이 나오는 주, 종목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종목으로 시장의 모든 자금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시장이 불안정하고 하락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상승하는 종목이 더 탄력 있게 상승이 나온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꼭 명심하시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신다라고 하시면 뭐 제 도움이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제 도움 필요 없이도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수익을 얻어가는 그런 하루가 되셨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왜 이 종목들 우리가 오늘 퍼펙트하게 수익을 낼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어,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린 종목 다섯 종목 나왔는데요. 그 중에 한 종목이 바로 이 한국 에이엔케이오알 앙코유전, 한국 앙코유전이라는 종목인데, 자, 요 종목 지금 석유 관련해서 어, 대장 뭐 엎치락뒤치락 하는 종목입니다. 어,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텐데 흥구석유, 흥구석유 우리 앞전에 이 흥구석유로 수익 많이 얻었죠. 흥구석유가 대장이냐 아니면 이 한국, 한국 에이엔케이오알 앙코유전이 대장이냐, 뭐 조금 어, 논쟁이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바라보는 시선이 다르기 때문에 논쟁은 있는데 어쨌건 엎치락뒤치락 서로 대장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종목들인데, 흥구석유는 오늘 시초가가 너무 높게 형성이 돼서 제가 패스했습니다. 시초 장전 예상 매수 체결가가 너무 시초 갭을 너무 높게 띄워서 흥구석유는 패스를 하고요. 이 앙코유전 어, 요 종목으로 저희가 도전을 했는데 어, 동전주인 만큼 탄력이 그냥 쭉쭉 나옵니다. 그래서 요 종목 오늘 십 퍼센트 수익 무난하게 챙겨갔고요. 자, 어, 이 석유 관련해서는 지금 중동에서 전쟁이 터졌잖아요. 그래서 이슈가 계속 지속이 될 수밖에 없고요. 유가 선물, 우리가 유가 선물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주말 사이에 유가가 폭등이 나왔어요. 오 퍼센트 이상 막 상승이 나오면서 주말 내에 유가가 폭등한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오늘 장 전부터 석유 관련주들, 에너지 관련주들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는데, 자, 그 중에서 어떤 종목을 매수할까 하다가 어, 대장, 부대장 일, 이 등 엎치락뒤치락 하는 종목만 봤습니다. 흥구석유보다는 오늘은 시초 갭이 이 유전이 더 낮았기 때문에 이 종목으로 진입을 했고요. 오늘 무사하게 십 퍼센트 수익을 얻었는데, 오늘 매매한 종목은요, 전부 다 전쟁 관련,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이 전쟁 관련, 이팔 전쟁 관련 주들만 매수를 했습니다. 다른 종목 쳐다도 안 봤습니다. 전쟁 관련 대장주 위주로만 매매를 했는데요. 그 첫 번째 종목이 바로 석유. 석유 관련해서 한국 앙코유전을 매매를 해봤다라고 알려드리고, 어, 뭐 그냥 다른 종목들도 알려드릴까요? 어, 석유는 한국 앙코유전 했고요. 가스는 지에스이 했고, 그리고 식량으로는 미래생명자원하고, 마지막으로 저거 뭐야? 저거 브롬, 브롬, 브롬 관련주. 어, 브롬해서 저희는 폴라리스 우노를 한번 제가 선택을 해서 해봤는데, 자, 그거는 뭐 제가 영상 또 따로따로 알려드릴 거니까 그 영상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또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무료 이벤트. 오늘 설명드린 종목도요, 제가 오늘 당일 급등 예상 종목 추출해가지고 요거 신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침에 장전 동시호가 때 제가 종목 추천 드렸던 종목입니다. 오늘 구 퍼센트 이상 수익 간단하게 챙겨가셨죠. 요렇게 매일매일 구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제가 진행하는 요 이벤트 참여를 하시면 되세요. 참여 방식은 간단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면 돼요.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구독 인증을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요 번호로요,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요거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오늘 설명드린 이 종목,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폭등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장 전에, 장이 시작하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 또는, 어, 에스엔에스, 뭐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 요런 거 메시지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나도 매일매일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간단합니다. 구독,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증가를 할수록 제가 또 성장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 성장 좀 도와주십사. 대신에 저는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당일 급등 종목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뭐 서로 이렇게 상부상조할 수 있는 이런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고 문자로 신청이라고 문자 요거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되세요. 장전 동시호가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추가 설명을 한번 드리면, 우리가 이제 장은 우리 주식 매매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이십 분까지 요 이제 정규장, 요때 우리가 주로 매매를 하잖아요. 그런데 요 매매 장이 정규장이 열리기 전 아홉 시 전 여덟 시, 아, 여기 오타가 났는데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약 이십 분간 장전 동시호가가 열립니다. 그리고 세 시 이십 분에 끝나면 세 시 이십 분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약 십 분간 장 마감 동시호가가 또 열리고요. 이렇게 하루에 두 번씩 장전, 장 마감 이렇게 두 번 동시호가가 생기는데 보시기 편하시라고 다시 좀 자료 화면을 바꿔왔습니다. 자, 요 장전 동시호가 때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이 나갈 거예요. 이때 장전 동시호가 때는 주문이 체결이 되지 않습니다. 이십 분 동안 주문이 체결되는 게 아니라 호가를 그대로 쌓아둬요. 그대로 쌓아두고 아홉 시 땡 되는 순간, 아홉 시 땡 되는 순간 일괄 처리됩니다. 그래서 요때 장전 동시호가 때 매수 주문 들어온 그 주문량을 우리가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 요 주문량은 제가 참고만 할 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당일 급등 종목을 알려드리는, 어, 그 종목 추출은 보통 전날 뉴스 혹은 우리가 잠들어 있는 새벽 시간, 우리는 밤이지만 뭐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은 낮이고 한참 또 새로운 일들이 벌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잠드는 새벽 시간에 나왔던 새로운 이슈들, 요것들을 제가 모두 체크를 해서 이거 파급력이 상당하겠다, 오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 하는 종목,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당일 급등 종목을 추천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받으셔서 매일매일 그냥 구 퍼센트 수익, 요 정도 수익만 그냥 간단하게 챙겨가시면 되세요. 뭐 나는 더 큰 수익을 원한다, 요거 그 이상은 이제 여러분들 각자 재량껏 어, 수익을 얻으시면 되고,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도 여러분들이 수익 챙겨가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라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벤트 모두 참여하셔서, 어, 요 종목들을 매일매일 받아보십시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요 번호로 여러분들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 그냥 문자만 보내면 안 되세요. 저희 채널, 채널 구독을 하신 후에 문자를 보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하시면 제가 매일매일 당일 급등 예상 종목 무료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저희 채널 좀 쑥쑥 클 수 있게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주도주 조건 검색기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회원분 중 한 분께서 지난 일 년간 이 삼천만 원으로 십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인증을 해주고 계신 화면인데요. 분께서 이 십억이라는 금액을 달성하기 직전 저와 개인톡을 하고 계신 모습입니다. 작년 장이 많이 어려워서 우리 시청 중인 구독자님들께서도 수익을 내시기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지 않았나 싶은데요. 저희 이 조건 검색기를 이용하시면 이분처럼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회원분이 남겨주신 수많은 수익 인증 문자 중에 일부만 제가 우리 이렇게 구독자님들도 구경 한번 해보시라고 일부만 발췌를 해왔는데요. 저희 이 조건 검색기를 이용하시면 추출되는 종목이 보통 이, 삼 일 안에 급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매수 후 개인 재량껏 높은 수익을 보시기만 하면 되는 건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이 회원님이 이십 대라고 하면 여러분 믿겨지시나요? 맞습니다. 투자를 하는데 나이, 성별, 직업 이런 게 무슨 상관이냐? 그렇습니다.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 상관이 없는데 혹시나 지금 현재 제 영상을 시청 중이신 분들 중에 나는 나이가 어려서 모아놓은 돈이 없어서 시간이 안 돼서 라는 핑계로 아직도 이 투자를 망설이고 계시는 분이 계시나요? 더 이상 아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 이 조건 검색기를 이용하시면요, 나이, 돈, 시간 다 상관없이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한 영상에 대한 문자 접수를 받아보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중한 의견을 주신 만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설문 내용과 상관없이 급등주 포착 검색식을 전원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여러분들이 필요로 할 만한 네 가지 정도 영상들로 추려봤는데요. 일 번 내일 급등 나올 종목에 대한 급등주 추천 영상, 이 번 이평선과 수급 같은 초보자용 차트 캔들 강의, 삼 번 보조지표와 패턴 등을 활용한 기술적 주식매매 기법, 사 번 저 구 퍼센트의 노하우가 담긴 실전 매매 강의. 자, 하단의 번호로 여러분이 보고 싶은 영상에 대한 번호를 문자 보내주세요. 구 퍼센트의 주식투자법 아낌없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의 성장을 위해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내용 위주로 컨텐츠 제작을 해볼까 해서 진행하는 이벤트니 추후 제작할 컨텐츠 영상과는 별개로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급등주 포착 검색식 드린다고 했죠. 이 검색식이 뭔지 간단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급등주 포착 검색식은요, 각 증권사에서 에이치티에스 기능 중 내가 원하는 조건의 종목만 쏙쏙 추출되게 세팅하는 고급 검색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에 급등 나올 만한 종목을 포착할 수 있게끔 검색값을 입력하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 장중에 내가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이 자동으로 포착이 됩니다. 무료 나눔해드리는 검색기 성능 검증을 위해 제가 실제 개인 계좌 인증을 조금 해드릴까 하는데요. 여기 당일 매수 기준입니다. 하루에 여기서 뽑힌 종목으로 사고 팔았을 때 삼백육십만 원 정도라는 이렇게 큰 수익을 냈고요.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나눔해드린다는 거니까 여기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 매매 진행하시면 저와 비슷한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하겠습니다. 검색기를 드리는 방식은 제가 문자 주신 번호로, 어, 저한테 문자 주신 번호로 제가 피디에프 파일을 전송해 드릴 건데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검색식이 있습니다. 단타 위주 검색도 있고 스윙 검색기도 있고, 어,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매매하실 수 있는 검색기 여러 가지 있으니까 요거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직 내가 주식할 실력이 안 된다 하더라도요, 이 검색기 모두 받아 가시고요. 여기 하단의 번호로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영상 해당 번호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낌없이 여러분들께 주도주 포착할 수 있는 급등주 매매 검색식을 모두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잊지 마시고, 어, 보고 싶은 영상 하단의 번호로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